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두나무에 마이티소일 가축 분퇴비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요 나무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 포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여기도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 포를 뿌렸습니다. 둥치 주간으로부터 약 한 팔십 센티미터 내지 일 미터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뿌려놨습니다. 뿌리는 보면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나무에 티알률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나무 가지가 이렇게 뻗어 있는 만큼 땅 속에 뿌리도 똑같이 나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도너츠 모양으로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작년에도 십일월 십오일 날 뿌렸고요. 올해도 거의 비슷하게 십일월 십사일 날 이렇게 뿌렸습니다. 가축 분퇴비 요것들을 늦어도 십이월 초까지는 다 뿌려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요것은 어, 뿌리고 난 뒤에 한 오, 육 개월 동안 미생물이 분해되면서 이것들이 서서히 스며들거든요. 그렇게 해서 섭취된 영양분을 사월 달에 꽃이 피었을 때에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박은 뿌리 놓으면 이, 삼 개월 후에 흡수를 다 하기 때문에 유박은 이월 초까지 뿌리면 됩니다. 어, 가축 분퇴비, 마이티소일, 즉 퇴비는 오, 육 개월 동안 서서히 스며들기 때문에 늦어도 십이월 초까지는 다 뿌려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덜 삭아 가지고 닭똥 냄새 지금 밭에서 제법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미생물이 분해되면서 서서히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초까지는 뿌려 주셔야 됩니다. 작은 나무도 한 포를 뿌렸습니다. 충분히 뿌려줬습니다. 자, 이 나무는 호부사 투인데 잘 자라게 하려고 세포 듬뿍 뿌려줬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제가 이 나무마다 옮기기가 힘이 들어서 축협에 이야기해서 퇴비 뿌리는 기계가 와서 뿌렸더니만 불필요한 부분에 너무 많이 가버리고 제가 원하는 위치에 퇴비가 덜 뿌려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운반차를 구입해서 직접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밭에도 이렇게 뿌려주었습니다. 꽃눈 보세요. 튼실합니다. 왜 이렇게 둥치에서부터 멀리 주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인데, 이 나무 수세를 한번 보세요. 자, 이 나무 수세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티알률이라 해서 땅 속에서도 위에 있는 만큼 똑같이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감안해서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여기는 주로 로얄 대석이 육십 퍼센트 있고 간혹 후미사가 있는 밭입니다. 자두농원의 가축 분퇴비 마이티 소일을 뿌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두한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